네, 안녕하세요. 테라파이어입니다. 저희 부부는 전재산 칠억 이상을 주식과 코인에 몰빵 투자하는 딩크족이자 삼십 대 부부입니다. 오늘도 일어나자마자 코인 가격을 확인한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 일억 삼백만 원. 저번 영상을 올린 이후로 일억이 깨졌고 구천만 원까지 무섭게 빠졌었다. 내 계좌도 이제 마이너스 천이백만 원의 손실 중이다. 이억이 날라갔다는 썸네일을 쓰고 욕을 많이 먹고 있다. 실제 손실도 아닌데 어그로가 너무 심하다고. 맞는 말이다. 비트코인을 최고점에서 팔았다면 이억을 벌었을 텐데 그냥 속상한 마음을 어디에서도 말하지 못하고 결국 내 개인 공간인 유튜브에서나마 징징거렸던 것 같다. 누군가에게 내 속마음을 시원하게 말하고 싶었다. 어쩌면 유튜브 영상을 올리면서 내 멘탈 관리를 했었던 것 같다. 지금도 똑같다. 투자하면서 힘든 마음을 누군가와 공유하고 싶은 마음이 크다. 나는 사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부터 코인을 모아왔다. 약 사 년 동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메이저 알트코인들을 모아왔었고 지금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 남았다. 일 년 전에 알트코인은 전부 정리를 했고 비트코인은 단 한 번의 매도도 없이 꾸준하게 모으기만 했다. 나는 과거에 차이나 전기차에 원금 일억 이천만 원을 투자했었다. 고점에서부터 미친 듯이 떨어졌고 삼 년 넘게 물을 탔었다. 물타기만 하다가 지쳐서 결국 사천만 원의 손실을 확정했다. 그리고 남은 돈 팔천만 원을 비트코인이 일억 삼천삼백만 원일 때 풀 매수를 했었다. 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육일에 육천만 원을 한 번에 매수한 기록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차이나 전기차 손절을 해서 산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지금의 하락장이 더 속상한 마음이 크다. 어제는 처가댁 부모님들과 만나서 카페에서 코인 얘기를 했다. 많은 분들이 부모님들이 코인 샀다는 얘기가 전부 거짓말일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내가 영상에 담는 모든 내용은 전부 사실이다. 부모님들은 우리가 비트코인 두 개를 가지고 있는 걸 아신다. 장모님이 비트코인이 많이 떨어졌는데 괜찮냐면서 먼저 물어보신다. 나는 애써 괜찮은 척했다. 근데 갑자기 장모님이 뜻밖의 말씀을 하셨다.
지금 갖고 있는 고배당 주식 삼천만 원을 팔아서 비트코인을 사고 싶다고. 사실 처가댁, 처가댁 부모님들은 이미 배당주에만 삼억 정도를 투자하고 계셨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올해부터 조금씩 자동 모으기를 하고 계셨다. 근데 어느 정도 수익을 얻고 있는 주식을 팔고 비트코인을 사고 싶다고. 자네 생각은 어떤지 궁금하다고 물어볼 때 나는 한참을 고민 후에 말했다. 지금 비트코인이 싼 구간에 들어선 건 맞는 것 같다. 하지만 지금 당장 쓸 돈이시면 투자하시면 안 될 것 같다고 나는 말렸다. 이어서 장인어른이 말씀하신다. 우린 없는 돈이라 생각하고 최소 오 년은 안 팔고 투자해볼 생각이야. 처가댁 부모님 말씀에 나는 좀 많이 놀랬고, 그리고 폭락장에 매일 두려워하는 내 자신이 부끄러워졌다. 아마 내일이 되면 고배당 주식을 다 정리하실 것 같다. 그리고 비트코인을 분할로 매수하신다고 한다. 사실 걱정이 좀 되긴 한다. 괜히 나 때문에 소중한 돈을 잃지 않으실지 염려가 된다. 하지만 장모님이 하신 말이 생각난다. 결과에 대해서는 자네한테 책임을 묻지 않을 거라고. 우리가 선택한 거라고. 나는 비트코인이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자산이라는 걸 확신한다. 비트코인을 사는 건 쉽지만 오랫동안 보유하는 건 절대 쉽지 않다. 결국 지금의 힘든 하락의 시간을 견디다 보면 언젠간 다시 웃는 날이 올 거라 믿는다. 버티고 또 버티자. 나는 결국 부자가 될 수 있을 것이다.